특수강 전문 회사인 굿스틸뱅크는 자동차, 가전제품, 금형 등 모든 산업의 기초가 되는 특수강 소재를 공급합니다. 굿스틸뱅크는 특수강이라는 신뢰를 생산합니다. 굿스틸뱅크는 소재 개발 및 연구에 매진하고 있으며 소재 성부 분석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고객 발주 접수 후 작업이 진행됩니다. 밀링을 진행하며 요구 시 열처리 진행이 가능합니다. 자세한 검수 및 측정 과정을 거쳐 고객님의 물품을 출하시킵니다. 소재, 가공, 열처리 등 다양한 기술 지도 및 성적서 발행 보증을 보유하고 있는 우리 회사는 이와 같은 작업들을 전문적으로 진행하는 종합특수강 회사입니다. 철강 산업과 인간 생활의 꾸준한 이익과 중심을 지켜가는 굿스틸뱅크는 우주의 탄생부터 현재를 아우르는 완고한 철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. 성장하는 신뢰에 함께하는 고객.